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요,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실 때 여러분 그 부름에 대하여 어떤 반응을 보이십니까? 물론 잘 모르기 때문에 반응을 잘 못해서 주저주저 할 경우가 있을 겁니다. 근데 오늘날 저희들의 마음에는 주님께서 부르신다면 무조건 순종. 할렐루야. 여러분 무조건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순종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요. 그렇죠? 근데 또 한 가지, 이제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서 뭔가를 시키려고 해요. 그러면 좀 머뭇머뭇하는 경향이 좀 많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이제 연말이 되거나 그러면 내년도에 교회의 어떤 일을 위해서 권사님을 부르고 집사님을 불러서 집사님 내년엔 이 일 좀 해주세요 라고 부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럼 어떤 경우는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즉각 대답하고 순종하는 경우가 있고, 또 한 경우는 이제 목사님 그건 좀 어려운 것 같은데요. 그러면서 여러 가지 핑계를 댑니다. 저는 경험이 없습니다. 저는 그런 일을 잘 모릅니다. 제가 어떻게 그 일을 하겠어요. 그러면서 꼭 한 가지 덧붙이는 게 있어요. 누구 한번 시켜보세요. 그렇죠? 누구 한번 시켜보세요. 나는 싹 빼고 누군가를 좀 시켜서 그로 하여금 좀 일을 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의 일을, 주님께서 우리를 불러 뭔가를 시키려 할 때에 조건적인 경우가 의외로 많더라고요. 조건적인 경우가. 이제 무조건 순종하는 경우가 있고, 근데 내가 이제 피할 길을 찾으려고 하는 경우가 있고, 또 한 가지 경우는 아, 내가 그걸 하려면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이런 게 해결되면 제가 열심히 충성을 다해서 주님 나라를 위해 헌신해 보겠습니다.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오늘 기드온 같은 경우도 한 사람의 순종인데요. 그 한 사람의 순종, 기드온 같은 경우는 계속 확신을 구해요. 확신. 무슨 뜻이냐면 내가 하긴 하겠는데. 그래서 기드온 같은 경우는 첫째는 문제가 뭐냐면 기드온은 지금 현실의 문제를 알고 있어요. 미디안이 팔 년 동안 지배를 하고 있는데 파종할 때가 되면 미디안 사람들이 이 벌떼같이 몰려와가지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먹을 것을 다 빼앗아갑니다. 양도, 소도, 곡식도 다 빼앗아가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너무 고통이 크지요. 여기 기드온이 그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서 큰 용사여라고 할 때에 이 기드온은 먼저 불평부터 터져나와요. 여기 십삼 절에 보면 아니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이런 일이 왜 일어납니까? 이런 어려움들이 왜 우리 가운데 일어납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따져요.
이게 현실 인식이 매우 중요한 것 같아요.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아, 하나님께서 이 부분 치료해 주셨으면 좋겠다. 우리 기도를 들어주셨으면 좋겠다. 빛된교회 부흥이 있었으면 좋겠다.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을 예수 믿었으면 좋겠다. 정말 하나님 나라 정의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져야 되겠다. 그런 간절함이 문제의식으로 있을 때 하나님은 그를 부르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부를 때 기드온은 분명히 하나님의 일에 대한 필요성을 가지고 있었어요. 왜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역사하지 않을까? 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 백성이라고 하는데 고통을 당하게 하나님은 내버려 둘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사명을 주세요. 우리 한번 볼까요? 십사 절을 한번 보시죠. 십사 절 같이 읽어봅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하시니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는 그 사명을 분명하게 주셔요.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할 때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원하시는 것, 그는요, 이걸까 저걸까 그러지 않아요. 하나님은 분명하게 주셔요. 근데 문제는 내가 그걸 받아들일 마음이 이 준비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아, 이게 아닐 텐데 아닐 텐데 이걸까 저걸까 많은 궁금함이 있어요. 근데 저는 목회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원하는 건 분명해요. 대개는. 근데 내 마음이 그걸 분명하게 받아들이지를 않기 때문이더라고요. 내 마음이 그거에 대해서 아, 하나님의 뜻이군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군요. 아, 그거 제가 해야 되겠군요. 그렇게 받아들이면 일이 쉬워져요. 근데 자꾸만 내 상황 때문에 피하려고 하면 점점 어려워지더라고요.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실 때에 순종하는 훈련을 좀 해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 기드온 같은 경우도 확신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왜 기드온에게 이런 확신이 필요했을까? 지금 기드온이 사는 동안 하나님의 역사를 별로 못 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사는 모습을 별로 보지 못했던 것 같아요. 더군다나 미디안이 팔 년을 지배하고 있는데 그 전에는 어떤 일이 있었어요? 미디안이 지배하기 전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제대로 예배하지 않고 악을 행하고 불의를 행하고 하나님을 떠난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미디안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쳤던 거거든요. 미디안은, 기드온은 하나님의 경험, 하나님의 은혜의 경험, 하나님의 역사의 경험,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하는 경험을 별로 하지 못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확신이 필요했어요. 첫 번째 필요한 게 뭐예요? 지금 말씀하시고 있는 분이 여호와의 사자인지, 그것을 확신받고 싶어서 내가 제물을 가지고 올 테니까 기다리십시오. 그러니까 내가 올 때까지 기다리라. 그래서 제물을 준비해서 거기 오니까 이 거기 고기를 붓고 거기에 구국물을 붓고 바위 위에 부으라고 그러니까 지팡이 끝으로 거기에 불을 살아서 다 이제 그 태웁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셨다는 뜻이죠. 그리고 주의 사자가 없어져요. 깜짝 놀라서 기드온이 여호와의 사자가 나한테 말한 거는 확실한데, 확실한데 내가 여호와의 사자를 뵙고 내가 어떻게 살 수 있지? 그것 때문에 괴로워합니다. 그때 여호와의 사자가 다시 말씀하지요. 뭐라고 말씀해요? 내가 죽지 아니하리라. 그러면서 한 가지 증거, 오늘 밤, 오늘 내가 그 기드온의 아버지 집에 바알 제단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기드온의 아버지 집은 우상숭배의 중심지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드온이 그동안 봤던 거는 바알에게 제사 드리는 것만 봤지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하는 건 별로 보지 못했던 거예요. 그냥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의 그 단을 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요, 기드온이 그 말에 순종해요. 근데 순종을 하는데 어떻게 순종해요? 사람들이 두려워서 몰래, 언제? 밤에 해요. 밤에 몰래 가서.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동네 사람들이 발칵 뒤집어진 거예요. 바알 신당이 다 허물어진 것을 보고 놀라서 누구의 짓이냐 따져보니까 기드온밖에 없는 거예요. 아버지가 참 지혜롭게 얘기합니다. 아버지가 기드온이 바알의 제단을 헐었으면 바알이 그를 벌할 것이다. 너희가 나설 거 아니다. 그래서 바알이 이 기드온하고 싸울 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기드온이 그 위기를 간신히 넘겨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도, 미디안 백성들이 쳐들어왔을 때 이제 내가 나서라고 할 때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았는데, 모으려고 하는데 마음에 또 확신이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 이 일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면 제가 증거를 좀 보여주십시오. 그래서 양털 한 뭉치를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밤에 이 양털에만 이슬이 있게 하시고 다른 데는 다 마르게 해주세요. 이스라엘은요, 이슬이 굉장히 많이 내립니다. 텔 이즈레엘이라고 하는 곳에 제가 머물 때 보니까요, 아침에 새벽에 나가면 땅이 촉촉하게 젖었어요. 굉장히 상쾌합니다. 근데 기드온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날 아침에 일어나 봤더니 다른 데는 뽀송뽀송 이슬이 하나도 없는데 양털에만 이슬이 가득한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짜니까 양털에 하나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기드온은 그에 만족하지 않고 내일은 반대로 땅에는 다 이슬이 젖었지만 양털에는 없게 해주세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양털은 뽀송뽀송한 거예요. 짜니까 물이 전혀 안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증거를 보여주시고 확신을 갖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읍니다. 그리고 전쟁에 나갔는데 삼백 명만 데리고 나가라는 거예요. 확신이 안 서는 거예요. 기드온이 몰래 자기 종을 데리고 어디로 가요? 미디안 진영에 잘 접근해서 가만히 들어보니까 이 보초병 둘이 이야기하는 소리를 듣고, 아, 하나님께서 확신할, 나를 보냈구나, 확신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저는 오늘 이 말씀이 생각이 나요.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할 때도 주님께서 뭔가를 맡겨줄 때, 아, 우리에게도 확신이 필요한가? 근데요, 미디어, 기드온이 원하는 것처럼 여러분 확신을 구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까요? 오늘 여러분들은 어떤 확신을 원하세요? 제가 이 문제를 가지고 고민, 곰곰이 고민하다가 우리에게 확신이 필요하다. 그럼 오늘 우리는 어떻게 그 확신을 구할 수 있을까? 어떻게 그 확신을 구할 수 있을까? 여러분, 우리에게는요, 그런 증거들이 너무 많아요. 기드온은 증거를 보지 못했지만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증거가 너무 많아서 여러분 증거를 굳이 원한다면 몇 가지 찾으세요. 첫째는요, 성경에서 찾으세요. 이미 하나님의 역사를 여기에 기록해 놓았기 때문에 성경을 읽다 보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분명한 확신을 주실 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확신이 없을 때 뭘 하느냐 하면 성경 읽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성경 읽으세요. 그럼 성경 속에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분명하게 확신을 주실 겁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셔요. 또 한 가지는 교회입니다. 교회. 교회 성도들이 있고 교회가 세워져 오늘까지 이어오면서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통해서 역사하셨거든요. 또 교회의 필요가 있거든요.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나를 불러 주님께서 일을 맡겨주신다고 하는 확신을 가지면 주님께서 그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주의 일이 이루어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를 잘 관찰해 보시면 하나님의 뜻이 뭔지 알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오랫동안 교회 안에서 해왔다면 여러분의 경험, 그것으로도 때로는 충분할 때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도 건축하면서 굉장히 힘들 때마다 하나님께 걱정하고 염려하면 주님께서 늘 하신 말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주님이 그 말씀, 계속 그 말씀이 우리 교회 건축하는 동안 주님께서 그 말씀 붙잡고 가도록 계속해서 저를 그걸로 이끄는 거예요. 그쪽으로 이끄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제 개인 경험을 통해서도 주셨고 교회를 통해서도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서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확신을 주셨습니다. 아멘. 여러분이 교회 일을 행할 때 또 한 영혼을 전도하기를 원할 때 확신이 필요하다면 먼저 무릎 꿇고 성경 읽으세요. 그리고 우리 교회를 곰곰이 묵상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이 뭔지 분명하게 보여질 겁니다.
그리고 말씀을 따라 순종하십시오. 이 기드온은 이게 확신을 구하는데 순종하기 위한 확신이었어요. 부정하기 위한 확신이 아니라 순종하기, 하기, 순종하기 위한 확신. 그 매우 중요합니다. 어떤 증거를 찾을 때 사람들은 그래요. 안 할 핑계를 찾잖아요. 아, 저것 때문에 내가 안 해도 되겠다. 아, 저 문제 때문에 내가 안 해도 되겠다. 저 사람이 있으니까 나는 안 해도 되겠다. 그게 아니라 기드온의 장점은 그겁니다. 확신을 구하는 것은 자기가 그 말씀에 순종해서 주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따라가기 위해서 순종, 그 확신을 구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 확신을 구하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끄시는 대로 순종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드온이 순종할 때요, 삼백 명으로 십팔만 명과 싸워서 이긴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한 사람의 순종이 나라를 구한 겁니다. 우리의 한 사람의 순종이 한 영혼을 구하고, 한 영혼을 구하는 것이 나라를 구하는 일이 될 때가 있어요. 한 영혼을 구하는 것이 집안을 구하고요, 한 영혼을 구하는 것이 지역사회를 구하고요, 한 영혼을 구하는 것이 천하를 구하는 겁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듯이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기 때문에 그 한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헌신하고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